자, Amazon, Amazon 들어갑니다. Amazon이 이게 Amazon이 영어 뜻으로는요. 이게 어원으로는 이게 여전사라는 뜻이었어요. 여전. 아마존의 여전사들, 여자 전사들, 용맹한 여전사들. 용맹한 여전사들은 활을 쏘기 위해서 가슴을 도려낸대요. 와, 이거 끔찍하지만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Amazon이 가슴이고 A는 부정접두사거든요. 가슴이 없는 여자들. 그래서 활을 쏘기 위해서 가슴을 도려낸 용맹한 여전사의 의미로 Amazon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음, 자, Amazon 들어갑니다. 이 아마존은요, 흐릅니다. 가로질러 흐르죠. 대륙을 가로질러 흐릅니다. 일곱 개 나라들을 통해. 자, 통해라는 뜻이죠. though는 혼동어휘를 적어봤어요. although가 답이고, 여기 통하여고, though는 비록 뭐뭐 일지라도죠. 비록 뭐뭐 일지라도. 접속사입니다. 자, 이때 run이 무슨 뜻이라고? 흐르다는 뜻입니다. 흐르다. 자, 흐르다, 이 run의 흐르다 의미를 한번 찾아보죠. 어떤 게 흐르다인지. 만큼만큼 빨리, 이때는 run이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달리다는 의미 있죠. 두 번째는 사업체를 run하면 운영하다, 경영하다 이런 뜻이, 운영하다, 경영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drought이 가뭄입니다. 가뭄 동안 dry 건조하게 물이 마르게 되다. run이 이형식 동사로 되다는 의미 있죠. become과 같은 뜻이. 그 다음 길이 어, 그 길 도로가 강과 parallel 평행하게 평행되게 에, run이 이어지다, 평행으로 이어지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run이 이어지다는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유가 short 부족하게 되다, 이때도 되다라는 뜻이네. Tears 눈물이 그녀의 cheek 뺨 아래로, 이때 run이 흐르다는 뜻이네요. 됐니? 그래서 우리 본문에서는 흐르다는 의미로 나왔습니다. 자, 그것은 아마존은 travel 이동해서 서쪽의 페루로부터 그리고 흐릅니다. 어디로? Atlantic Ocean 대서양으로 흐릅니다. 자, and죠. 병렬 관계는 우리가 공통분모 찾으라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A, B 더하기 C. 그죠? 이거는 A, B 더하기 에이씨인 거죠. 그래서 A는 B와 C를 다 지배하죠. 여기 A입니다. 그것은 아마존은 쭉 이동해서 흐릅니다. 그래서 it travels and it flows. it이 삼인칭 단수니까 flows s가 붙어야 되겠네. 아마존강은 흥미롭습니다. 흥미롭다.
여러분은 아마도 원하지 않습니다. 이 강에서 수영하기를. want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그죠? 뭐뭐 하기를 원하다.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to swim. 자, 이곳은 홈, 고향, 서식지입니다. 몇몇 큰 뱀과 물고기. 뱀은 지금 S 붙었죠. 물고기도 S 붙어야 될 것 같은데 fish는 단수, 복수, 동일형이에요. 그래서 단복수, 동일형 명사입니다. 물고기도 fish고 물고기들도 fish예요. fishes 되면 물고기 종류를 나타낼 때 복수를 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지 마시고 어쨌든 fishes만으로 복수가 된다. fish만으로. 그 다음에 뱀과 물고기의 서식지. 어떤 뱀과 물고기인데 먹는 육식 동물들인가 보죠. 그죠? 어, 고기를 먹는. 자, 먹는 동사고 동사 앞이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나와야 되죠. 주어 역할하는. 선행사는 뱀과 물고기니까 사물이죠. 그래서 who는 올 수 없고 주격 관계 대명사인데 선행사가 지금 나왔죠. 이 먹다. 자, 고기를 먹는 주체는 뭐니? 뱀과 물고기. 이게 선행사잖아. 선행사가 나올 때는 뭐는 쓸 수 없니? 관계대명사 what 쓸 수 없죠. 그래서 which나 that이죠. Which를 쓰거나 that이 정답입니다. 관계대명사 가볍게 다시 한번 보면 선행사 있을 때 쓰는 관계대명사, 없을 때 쓰는 관계대명사. 선행사 있을 때는 who, which, that 쓰죠. 선행사 없을 때 쓰는 관계대명사는 what입니다. 그죠? 뭐뭐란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